아가페 장로교회는 지난 이십구일 금요일로 사십 일 작정기도회를 마친 가운데 성도들은 간증과 은혜의 기쁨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지난 이십구일 금요일 신광해 목사가 담임하는 아가페 장로교회 본당에서는 사십 일 작정 기도회 마지막 날 예배가 열렸습니다. 예배당에서는 예배 시작 한 시간 전부터 릴레이 기도가 이루어지고 있었으며 곧 아가페 장로교회의 전 교인들이 예배당을 가득 메우고 찬양을 이었습니다. 또한 어린아이들도 body worship에 나서며 예배에 동참했습니다. 사십 일 작정 기도는 천구백구십이 년 교회 창립 이후 구십삼 년도부터 계속 이어져 오고 있으며 올해에도 아가페 장로교회의 온 성도들은 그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을 놓고 지난 사십 일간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가페 장로교회 신광해 목사는 지난 사십 일간 하루도 빠지지 않고 작정 기도에 참여하고 찬양과 body worship으로 예배를 준비해준 성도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우리 뭐 찬양팀이라든지 참 예, body worship 하는 분들이라든지 또 우리 교우들이 그 사십 일 commit하고 매일 밤 약속도 지키지 않, 약속도 하지 않고 외식도 하지 않고 매일 밤 교회를 향하는 그 모습은 제가 봐도 아름다운데 아마 하나님 보실 때는 너무나 너무나 아름다우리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매년 열리는 사십 일 작정 기도를 통해 간증이 쏟아져 나오고 기적이 일어나는 가운데 올해는 특별히 리사 양이 African American으로는 처음으로 아가페 장로교회의 교인으로 등록하는 기쁨을 나누게 됐습니다.
The first time I come, came, I felt God's spirit, and it was just amazing. And in that time, I've been looking for a new job, and God answered my prayers. I started my new job on Monday.
사십 일간 매일같이 만나며 가족만큼이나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낸 아가페 장로교회 성도들은 예배당을 누비며 서로를 부둥켜 안고 축복했습니다. 이들은 또한 서로의 기도가 꼭 응답받을 수 있게 되길 함께 소원했습니다. 길고도 짧았던 이천십오 년의 사십 일 작정 기도는 이렇게 끝났지만 아가페 장로교회 성도들의 가슴 속에는 평생 잊지 못할 사명과 함께 이천십육 년도를 향한 새로운 비전이 심어졌습니다. 뉴스 이십사 정혜경입니다.